아이스크림 만들어 볼까?
네. 여기 나오네요.
서진아, 여기 무슨 아이스크림이 있는지 한번 같이 볼까?
응, 보다가
이따가는 우리 그림도 같이 보자, 서진아.
응.
응, 네.
네. 아이스크림 사세요.
아이스크림 사세요 하는 거야? 서진아, 그러면 선생님이 손님 할 테니까 서진이가 아이스크림 가게 사장님 하는 거야.
하나님.
안녕하세요.
네.
저 딸기 아이스크림 하나 주세요.
네. 네.
딸기 아이스크림 컵에다 담아주세요.
네.
그리고 별 토핑도 올려주세요.
네. 어디다? 우와.
아니요, 별 토핑이요.
여기.
아니, 이거 컵에다 먹을 거예요.
어디다?
이거 싫어요. 콘 싫어요.
건너.
딸기 아이스크림에.
땡.
아니, 이거 싫어요. 그리고 별 토핑 올려주세요. 별.
구.
아니, 서진아. 별, 별.
별.
별 어딨어, 별.
어디?
아니, 그건 초코잖아. 서진아, 여기서 찾는 거야, 여기서. 여기서 별 찾아주세요.
저는 네.
4,000원이에요? 여기 있습니다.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하나님.
자, 이제 서진이 것도 선생님이 이번에 서진이 거 선생님이 만들어줄게.
네.
어서 오세요.
네.
무슨 아이스크림 드릴까요?
포도 아이스크림.
네?
포도.
포도 아이스크림이요?
네.
아, 포도 아이스크림 컵에다 담아드릴까요? 콘에다 담아드릴까요?
콘에.
콘에. 콘에다가 이렇게 넣고 토핑은 뭐 올려드릴까요?
이거.
말로 해. 가져가면 안 돼요, 서진아. 어떤 거 드릴까요?
이거.
이게 뭔데요?
네, 체리.
체리요?
네.
알겠습니다. 체리 올려드릴게요. 4,000원입니다. 여기 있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해주세요.
안녕히 계세요.
아,
다음에 또 와요.
다음에 또 오세요. 무슨 색깔 하트야?
노란색.
이거는 무슨 색깔 하트야?
노란색.
이거는 무슨 색 하트야? 아, 무슨 색 별이야?
별,
이거 무슨 색이야?
갈색.
이거 갈색 아닌데, 여기 봐봐.
이거가 갈색.
맞아, 그게 갈색이야. 이거는? 서진아?
이거.
빨간색.
빨간색.
<laughs> 서진아, 우리 여기 토핑이 몇 개인지 같이 한번 세볼 거예요.
아. 네.
자, 보자.